만화 바람과 나무의 시 일본 원서를 사려고 하는데 애장판과 호화판의 차이 좀 알려주세요. 덧붙여서 애장판, 완전판, 문고판, 호화판, 신서판의 차이점도 가르쳐주세요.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 코믹스판 보통 삼백구십 엔짜리 코믹스 크기 있지요? 가로 십일, 이 센티미터, 세로 십칠, 오 센티미터 이것을 전부 코믹스판이라고 부릅니다. 신서판이라고도 합니다. 대부분이 여기에 속하고 가격은 대개 삼백구십 엔입니다. 이. 코믹스판을 제외한 다른 크기의 만화도 엄청나게 많은데요. 그것은 별도로 크기를 표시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 비식스판 예를 들어 가로 십삼 센티미터, 세로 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코믹스를 비식스 사이즈라고 부릅니다. 대개 가격은 오백오 엔입니다. 보통의 신서판 코믹스보다는 약간 두꺼운 편입니다. 이. 에이파이브판 예를 들어 가로 십오 센티미터, 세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의 코믹스이고 두께도 약간 두꺼운데 또한 많은 코믹스가 여기에 속합니다. 보통 우리가 볼 수 있는 퇴마록 같은 소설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대개 에이파이브 사이즈라고 부릅니다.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육백 엔에서 천 엔 사이입니다. 두께와 컬러의 퍼센트와 종이질에 따라 가격이 많이 차이납니다. 이. 삼. 그 외 저가형 코믹스 밖에 최근에 나오는 기획 시리즈인 염가의 블루 코믹스 같은 것은 제가 염가형 코믹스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만 가격은 이백사십 엔 내외 퇴마록 같은 소설보다는 세로 길이가 짧습니다. 종이질은 조금 안 좋습니다. 삼. 비파이브판 일부 컬러 코믹스나 또는 작은 화보집류가 여기에 속합니다. 비파이브 종이 사이즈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 소년점프 같은 주간 만화 잡지가 또한 이 크기입니다. 사. 에이포판 대부분의 화보집, 일러스트집이 여기에 속합니다. 오. 부정형 대개 에이포보다는 세로 길이나 가로 길이가 더 깁니다. 흔하지 않은 종류이지만 화보집이나 작품집 중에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육. 애장판 이것은 크기에 따른 분류는 아닙니다. 출판사의 기획 시리즈이죠. 따라서 크기나 그 모양이 일괄적으로 정해진 것은 없고 같은 출판사의 애장판이라도 크기나 모양이 틀립니다. 하지만 대개 하드커버로 되어 있고 종이질과 인쇄질이 최상임은 물론 한정으로 일부 물량만 발매해버리고 절판시켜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개는 에이파이브판보다 약간 큽니다.
하지만 애장판이라고 해서 반드시 하드커버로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코믹스판 두 권 정도 분량을 합쳐 한 권을 만듭니다. 내용을 일부 삭제하거나 축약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당연히 두께는 두 권을 합친 만큼 두 배로 두껍습니다. 이것은 문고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일. 신장판 출판사를 바꾸거나 또는 바꾸지 않더라도 이전 판형보다 훨씬 크고 종이질도 좋고 가격도 올려서 새로 내놓은 것을 신장판이라고 합니다. 애장판도 넓은 의미에서는 신장판에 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장판이라고 해서 꼭 크고 좋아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가격도 똑같고 판형도 똑같은데 표지만 바꿔서 새로 나오는 것도 신장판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육. 이. 완전복합판 이것도 역시 정해진 크기는 없습니다. 이전에 나오던 판형을 절판시켜버리고 새로운 판형으로 다시 낼 때 주로 이런 말을 씁니다. 육. 삼. 와이드판 굳이 말하자면 애장판과 일반 코믹스판의 중간형입니다. 종이질을 좋게 하고 책 크기를 크게 해서 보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가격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에이 파이브판도 넓은 의미로 보면 와이드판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사. 완전판 애장판의 일종으로 이전에 부득이하게 삭제했던 부분을 가필하거나 표지 일러스트를 완전한 새 것으로 한다든가 연재 당시의 컬러였던 부분을 그대로 살린다든가 부분 수정을 해서 내놓은 완전한 판을 의미합니다. 바스타드 완전판, 슬램덩크 완전판, 기생수 완전판, 드래곤볼 완전판이 그 예가 되겠습니다. 책 표지 일러스트가 전에는 전혀 나오지 않았던 새로운 그림으로 되어 있고 이 완전판을 위해서 작가가 새로이 그린 것들입니다. 연재 당시 컬러로 되어 있던 부분은 그대로 살렸으며 잘못된 부분은 약간의 가필이 되어 있습니다. 는 것이 위 책들의 공통점입니다. 물론 종이질도 월등히 좋고 가격도 상당히 비싸며 책도 두껍습니다. 육. 오. 마스터 에디션 완전한 궁극의 구극의 결정판이라고 하는 게 옳겠습니다. 이천삼 년에 새로이 시도된 기획으로서 북두의 권 마스터 에디션이 그 최초의 책이라고 합니다. 모든 페이지에 착색한 풀컬러에 부분적으로 컴퓨터 그래픽 효과를 주어서 피가 튀는 장면 등을 실감나게 묘사했습니다. 칠. 문고판 옛날에 많이 보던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같은 아주 값싼 소설책이 기억이 나시는지요? 딱 그것과 크기가 같습니다. 주머니에도 쏙 들어갑니다. 신서판보다는 세로 길이가 이, 오 센티미터 정도 짧고 가로 길이는 약간 짧습니다. 두께는 두 배쯤 두껍습니다. 역시 코믹스판 두 권 정도 분량을 한 권이 합친 것이 많습니다. 내용은 축약 같은 것은 없고 그대로입니다. 정확히 가로는 십오 센티미터, 세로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종이질은 아주 좋고요. 가격은 일, 다섯 배쯤 더 비쌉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문고판을 좋아하지 않는데 글씨가 작아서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것만 찾으시는 분도 있지요.
예전의 명작 시리즈의 거의 대부분은 전부 문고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고판이라고 해서 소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엄연한 만화책입니다. 만화책의 문고판형 인거 조정의 크기 백삼 밀리미터 곱하기 백팔십이 밀리미터. 사. 두치육, 두치 치수의 책자를 사육판이라고 하듯이 삼. 매치육, 영치의 책자이므로 삼육판이라고도 한다. 또 가로결 사육전지를 가로 십 등분, 세로 사 등분, 즉 사십 절로 하여 판을 안치므로 사십 절판이라고도 한다. 비열본판으로서는 백 밀리미터 곱하기 백칠십삼 밀리미터밖에 낼 수가 없다. 미국과 유럽에서의 페이퍼백은 대부분이 이 신서판형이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